이 세상에는 기본적으로 네 종류의 부유함이 있다고 합니다. 가장 좋은 부유함은 무엇일까요? 성품의 부유함입니다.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첫 번째 부유함을 원합니다. 재물의 부유함. 그런데 성경에서는 재물의 부유함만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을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한 가지, 그것을 재물로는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바로 영원입니다. 다른 말로 하면 구원입니다. 생명을 속량, 이게 구원이죠. 그런데 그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. 돈이 아무리 많아도 얻을 수가 없다는 것. 그래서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어야만 합니다. 우리가 얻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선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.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